2023년 상반기에 주택 매매 시장가액이 어떻게 변할 것이라고 전망하셨습니까? 예, 설문을 들어보면 10명 중에 6명은 올해도 더 하락할 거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상승이라고 대답한 사람은 11% 정도밖에 불과되지 않을 정도로 내년에도 더 내려가야만 집을 구입을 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할 정도로 누가 봐도 지금은 조금 조정기, 침체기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겠죠. 조금 이렇게 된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거시 경제를 조금 보면 여러 가지 트리거가 사실은 있었겠죠. 그 중에서도 코로나19 때 너무 이제 유동성, 돈이 많이 풀리면서 이제 돈이 유동성이 폭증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코로나19의 큰 혜택, 그 특징 중에 하나는 탈세계화입니다. 돈이 풀렸는데 나라 자체적으로 다 봉쇄를 시켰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갑니다. 초인플레이션이 오고 거기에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일어나면서 국제 정세가 계속해서 불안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미연준이 어떻게 했죠? 금리를 엄청 올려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전체적으로 경기 둔화가 왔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라고 다를 거는 없겠죠. 3고 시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어떠한 것도 지금 낮은 게 없습니다. 금리 같은 경우에는 말할 필요도 없죠. 2019년 대비해서 2배 이상 금리가 올랐고요. 물가도 체감하실 거고, 환율도 IMF 이후로 최고치를 찍었죠. 1,400원 찍었죠. 그렇기 때문에 경상수지도 적자로 돌아간 지 오래됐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부동산 시장도 자연스럽게 침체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제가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하락기를 한번 시대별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번 하락기는 조금 예전이랑은 원인이 조금 다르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보시면 91년도에는 공급 과잉, 일기 신도시가 갑자기 입주를 하면서 이제 하락기가 왔다라고 하면 IMF, 그다음에 글로벌 금융위기 이렇게 온 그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고물가의 역습이라고 제목을 붙여봤어요. 금리가 올라가면서 물가 잡기 위해서 그걸로 발발된 이제 하락기가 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이런 배경을 따라서 2023년 지금의 부동산 시장을 한번 키워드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리가 올라가면서 저성장의 시대가 오고 그로 인해서 매물이 잠겨버렸죠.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월세로만 살려고 하죠. 예, 전세가가 하락을 합니다. 또 여기에다가 역대급으로 이제 입주장이 겹치면서 공급이 조금 많아지다 보니까 더 이제 전세 가격이 내려가고 이로 인해 가지고 주택 시장 가격 자체가 굉장히 지금 빠져 있는 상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우리 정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죠? 대폭 규제 완화를 합니다. 예, 예전에 있었던 규제 다 풀고요. 온 방향에 뭐 세금, 대출, 뭐 온 규제를 다 풀고 세제 정상화를 하면서 주택시장 연착륙을 위해서 굉장히 속도 빠르게 방향도 명확하게 규제를 풀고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 시장은 사실은 시장을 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제가 부동산 시장 방향을 결정하는 요소들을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우리 부동산 정책이라는 건요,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에 맞춰가지고 정책들이 계속 바뀔 수밖에 없는 그런 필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의 흐름에 대해서 이해하는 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